나와서 안 된 경우가 사실은 또 많습니다. 그 어디에 그러니까 높은 어떤 곳에 합격이나 이런 걸 물을 때 있잖아요. 이 카드가 나왔다고 된다 했는데 안 되는 경우도 있다. 이거는 사람이 나를 안내해주는 카드지 퍼펙트하게 합격이라는 걸 상징하는 카드는 아니다 이 말입니다. 자, 그러면 얘가 합격할 수 있을까라는 어떤 질문에서 보면 요게 2가 되고 7이 되고 5가 되잖아요.
7, 5, 예.
자, 그러면 9 더하기 15가
14.
14, 14.
그럼 14가 되죠.
13, 14.
예.
자, 그러면 이것 또한 14가 되면서 뭔가 좀 애매한 거죠.
애매하네.
애매해. 애매하면서 이래 되면 언제 되면 장기전으로 가죠.
예.
14번 카드가 장기전이잖아요. 자, 그러니까 합격할까라는 질문에 2, 3개월 사이는 안 됩니다. 안 되고 만약에 장기적인 공부나 이런 거는 가능할 것 같다.
내년에는
요래 답을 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.
그러면 장기적인 공부가 고등학생들이 지금 공부를 했잖아요, 그죠? 그럼 그게 장기적인데 합격이 안 돼.
이건 안 되는 거지.
합격이 안 되는 거지.
안 되는 거지, 사실은. 이렇게 되면.
장기로 왔으니까 장기로 한 번 더 가라.
안 되는 거지, 안 되는 거지.
재수해라.
한 번 더 가라는 거예요.
재수해라 이 말.